안녕하세요, 오바입니다. BTS 정국이 배우 한소희와 뮤비 속 연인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한 가운데 한소희와의 일화를 언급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정국의 근황과 함께 활발한 솔로 활동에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이 뮤직비디오에 출연해준 배우 한소희의 솔직한 감정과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정국은 뮤직비디오에서 연인 호흡을 맞춘 배우 한소희와 피처링에 참여한 가수 라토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정국은 여주 역할로 한소희 씨가 도와주셨는데 되게 많은 도움을 주었다. 처음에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까 싶었는데 카메라가 도니까 연기를 너무 잘하시더라. 그래서 좀 의지했다. 잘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다. 덕분에 잘 나온 것 같다라고 말했는데요. 한편 정국은 칠월 십사일 오후 한 시 첫 솔로 싱글 세븐을 발매했습니다. 세븐 뮤직비디오에는 일주일 내내 연인과의 다툼이 이어지는 중에도 연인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매 순간 노력하는 정국의 모습이 담겨있기도 합니다. 정국은 소속사를 통해 누구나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중독성 강한 곡이라며 처음 듣자마자 이거는 해야 한다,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었다. 듣자마자 꽂힌 곡이 많이 있는데 이 곡은 되게 좋았고 무대에서 할 때의 이미지가 그려졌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는 신곡 가사에 대해 사랑하는 사람과 언제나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담겨있다며 곡 제목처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내리 함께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은 정열적인 세레나데라고 전했습니다. 뮤직비디오에는 정국과 배우 한소희가 연인으로 출연했는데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함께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둘이 식당이나 빨래방에서 다툴 때는 사진이나 홍수 같은 재난 상황으로 변합니다. 온갖 위기를 겪으면서도 정국은 함께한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정국이 지난 칠월 십사일 오후 한 시 전세계에 동시 발표한 솔로 싱글 세븐이 십오일 오전 아홉 시까지 기준으로 영국, 미국, 캐나다, 독일, 프랑스 등 백육 개 국가 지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세븐은 국내 최대 음반 사이트인 멜론에서는 톱 백 일 위에 이름을 올렸고 지니벅스에서도 실시간 차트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세븐의 뮤직비디오 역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뮤직비디오는 공개 직후 여러 국가 지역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차트 최상위권에 올랐고 약 네 시간 만에 일천만 뷰를 돌파한 뒤 십오일 아홉 시 기준 삼천이백칠십일만 뷰를 넘겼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이십오 세인 정국은 지난해 십일월 이태원동에 위치한 이 층짜리 단독주택을 칠십육억 삼천만 원에 매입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정국이 산 주택은 연면적 이백삼십 점 칠십사 제곱미터로 대지 면적은 육백삼십칠 제곱미터에 달하며 정국이 매입한 주택은 이태원 외교가에 자리하여 외교관들에게 인기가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이태원 단독주택은 유명 정계계 인사들이 많이 사는 곳으로 유명해 현재 박명수 부부, 배우 유아인, 황정음도 이곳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정국은 이천십팔 년 서울숲 트라마제 이십일 평형 아파트를 십구억 오천만 원에 매입한 바 있는데요. 이후 이 년 뒤 이천이십 년 이십억 오천만 원에 매각하면서 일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남겼습니다. 영엘리츠의 표본 정국은 오로지 활동으로만 수익을 벌지는 않았는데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과 동시에 엔터 대장주로 등극하면서 창업자인 방시혁 의장을 비롯한 주요 주주들도 돈방석에 앉게 됐습니다. 방 의장으로부터 총 사십칠만 팔천육백구십오 주, 일 인당 육만 팔천삼백팔십오 주를 증여받은 방탄소년단 멤버들도 단번에 주식 부자가 되었는데요. 특히 BTS 멤버 중 천구백구십칠 년생인 정국이 연예인 주식 부자 중 최연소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